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2024학년 수시 홍익대학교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고 교과전형이 있잖아요. 우리 학생에게 더 유리한 전형은 뭘까요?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일단 보셔야 되는 거는요, 학교장 추천 전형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학교장 추천 전형, 일명 교과 전형인데요. 교과 전형에서 처음에 봐야 되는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학교가 진짜 추천 인원에 대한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보셔야 되는데, 홍익대학교는 10명 이내에 추천을 받아서 지원을 하는 학교고요. 생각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좀 있는 이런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가 이 10명이라는 아이들을 선발할 때 정말 중요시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수능 최저입니다. 왜? 지금도 저는 이해를 못하지만 홍익대학교가 최저를 3개 합으로 맞춰놨습니다. 솔직히 2개 합이거든요. 그런데 홍익대학교는 3개 합을 맞춰놨기 때문에 저거 3개를 준비해가지고 최저를 충족하는 아이들이 그 학교의 10명 이내에, 그러니까 요 라인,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점수대가 조금 높게 형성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런지 좀 이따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요, 반영에 대한 부분인데, 자, 일단은 반영 교과 같은 경우는 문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주요 과목을 보고요. 자연계 아이들은 당연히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 시즌부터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해서 10%가 반영되는데 생각보다 저 반영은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세 과목에 대해서 잘 본 것들 A, B, C로 해갖고 A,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은 저 10%에 대해서 만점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를 계산을 했을 때 우리 아이 단순 내신 등급을 가지고 환산 점수를 가지고 학교장 추천을 지원하는데 생각보다 등급대가 낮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이번 시즌부터 문과 같은 경우 꼭 체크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최저가 완화됐다라는 겁니다. 자연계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3개합 8이었지만 이번 시즌부터 문과 아이들은 3개합 7에서 8로 완화됐습니다. 그러니까 문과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점수대가 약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점수대가 확 올라간다기보다는 평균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 뒤로 빠지는 데이터가 좀 짧게 빠지다 보니까 평균점이 조금 높아지는 현상이 일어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입결을 기준으로 하기보다는 요번 시즌에 맞게끔 약간 점수대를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게 홍익대학교 학교장 추천 교과 전형인데, 보시면 이게 세 개 합을 맞추는 거잖아요. 이게 또 영향을 줍니다. 세 개 합을 맞춘다라는 건 어느 정도 수능에 대한 준비나 그리고 등급을 조금 만들어 나가는 아이들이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홍익대학교가 저거 세 개 합을 가져가기 때문에 저는 내신 등급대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보통은 저렇게 세 개 합을 맞추게 되면은 아이들의 최저를 맞추는 충족률에 대한 부분 때문에 점수대가 솔직히 좀 무너져 내려서 이런 어려움이 있어야 되는데, 홍익대학교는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 10명이라는 인원 내에서 일단 아이들을 선발하는 라인을 구성을 했고, 최저를 저 정도로 맞춰보다 보니까 내신에 대한 등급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데 1등급대 중후반부터 2등급대 개초반 라인, 요 라인으로 일단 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 학교생활 우수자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전형을 왜 제가 같이 봐드릴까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자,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뭘로 뽑는 거냐면 교과전형에 대한 부분이 아닌 서류 100%입니다. 쉽게 말해서 서류를 보는 데 있어서 정성적 평가가 이루어지는데 그 정성평가를 4대 요소로 학업역량, 인성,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 정말 전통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학업역량에 대한 부분이 25% 정도 차지하잖아요. 근데 저거보다 조금 더 높게 차지돼요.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이 전공 역량 30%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전공교과에 대한 부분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30% 일부가 학업 역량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학업 역량에 대한 비중도 낮지 않아요. 그래서 홍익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업에 대한 성적에 대한 이 등급 자체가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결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조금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홍익대학교는 전공적합성 부분을 좀 많이 보는 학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과에 맞는 전공성들 이런 것들을 구성했을 때 조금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계열보다는 전공에 대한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활동들이나 이런 서류가 좀 구성된 아이들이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공에 관련된 생활기록부를 분석했을 때 우리 아이가 지원하고자 하는 방향성이 좀 연결고리가 직접적으로 되는 학과를 지원했을 때 가장 높게 평가가 되고, 솔직히 인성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크게 비중을 가져가지는 않는다. 인성에 대한 부분이 생활기록부 안에 잘 구성되거나 없는 경우도 합격하는 사례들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는 일단 전공적합성이라는 부분과 학업에 대한 등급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마지막에 봐야 되는 건 발전 가능성이라는 부분인데, 발전 가능성이라는 건 이제 생활기록부 안에 어떤 이런 활동의 스토리가 좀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 그리고 어떤 인성 부분 안에서 어떤 리더십을 팀을 구성해서 좀 뭔가 해내는 활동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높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안에 뭐 1, 2학년 동안 했던 활동들에 연장되는 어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체크할 필요가 있고, 학생의 팀이나 어떤 리더로서 어떤 공동체를 형성해서 함께 연구해 나가는 모습 이런 게 있으면은 저 발전 가능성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학교생활 우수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요렇게 서류 갖고 뽑는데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최저죠.
홍익대학교는 교과 전형과 똑같이 최저를 반영합니다. 아, 그럼 어떻게 반영할까요? 문과 같은 경우는 3개 8이고요. 이과 같은 경우도 3개 8입니다. 누구랑 동일한가요? 아, 교과 전형과 동일하게 선발하죠. 근데 웬만해서는 보편적으로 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할 때는 수능 최저를 빼고 갑니다. 그죠? 그런데 홍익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병행되고 있어야 된다? 수능 공부가 병행되면서 최저를 맞춰야 된다는 거죠. 으아, 이게 엄청난 부담이긴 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에 대한 부담 때문에 일단 준비하는 학생들에 대한 부분들, 이런 한계점이 좀 있고요. 또 하나가 있죠. 그러면 어차피 교과에도 최저가 있고 학종에도 최저가 있다라면 아이들이 지원하는 라인 안에서 등급에 대한 부분이 어떤지에 따라서 아이들이 전형에 대한 선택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등급이 좋아. 그러면 굳이 학교생활 우수자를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교과 전형을 집어넣는 게 훨씬 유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 등급이 어느 라인에 있는지에 따라서 정말 명확하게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 전형이 나눠지는 게 홍익대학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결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가 교과 전형이고 아래쪽이 학생부 종합전형인데요. 그냥 같은 라인으로 그냥 하나만 좀 보도록 할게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교과에 대한 환산 점수를 통해서 단순하게 우리 아이 등급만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보다 더 이제 변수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변수값이 좀 낮게 형성되고 더 안정권을 형성하기가 좋겠죠. 자, 그런데 작년에 비해서 솔직히 이제 점수대가 조금 높아지는 현상들, 이런 현상들이 좀 나타나는데 1등급 때 아이들이에요. 보니까 오, 그죠? 그러니까 최저를 3개나 걸어놨는데 근데 이번 시즌에도 이 정도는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번에 수능이 어려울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자, 그런데 뭘 좀 봤으면 좋겠냐면 전자전기를 가지고 만약 우리가 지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전자전기 같은 경우는 입결을 봤을 때 우리 아이가 1.7에서 1.85 등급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원하려면 1등급 때 후반, 중후반은 돼야 된대요. 그래야지 합격선을 형성할 수 있고, 뒤로 빠지는 데이터, 왜 그러면 70컷이기 때문에 뒤로 조금 빠지더라도 한 1.9에서 2.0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나? 왜 그러면 저 D가 쭉쭉 벌어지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2.0이 뭐가 되는 거냐면 완전히 우주상향 도전권이 되는 거고, 1.9는 조금 높게 던져서 도전권을 형성해서 가는 거겠죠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1.8등급이면 학교장 추천을 지원하지 학교생활 우수자로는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생활 우수자 학종에는 교과에서 내려올 정도의 성적대 아이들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2등급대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장 추천이 아닌 생활우수자로 갔을 땐 점수가 남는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볼게요. 전자전기 같은 경우 어느 정도 아이냐면 2.34에서 2.49 정도. 그러니까 2등급대 초중반 아이들 2.5까지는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근데 누굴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1등급대 아이들은 없다라는 거죠. 이 학교는. 그리고 2등급대 초반 아이들도 생각보다 학교장 추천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아까 말했잖아. 도전권 형성하고 넣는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몇 등급대 아이들이 구성이 되냐면 2등급대 초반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점수대가 남아요. 그리고 2등급대 중반 정도 되면 이제 적정 라인을 찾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학과에 따라 틀리겠지만 우리 3등급대 아이들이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홍익대학교가 3등급 중후반 아이들이 지원하기에는 쉬워 보이진 않아요. 점수만 봤을 땐. 근데 3등급대 초반 아이들 있죠. 얘네가 만일 최저를 3개를 맞춰온다라고 한다라면 한번 도전권을 형성해 볼 수도 있어요. 학과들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신 인기학과는 2등급대 아이들의 자리이기 때문에 솔직히 좀 힘들 수는 있지만 학과에 대한 뭐 건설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 좀 비인기과 같은 경우는 3등급대 초반 아이들도 한번 학생부 종합전형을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솔직히 홍익대학교는요, 둘 다 최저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에 대한 등급대에 맞춰서 딱 명확하게 지원 라인이 구분되는 학교입니다. 1등급대 중후반부터 2등급대 개초반까지는 학교장 추천 라인으로 가는 거고, 우리 아이가 서류가 좀 잘 돼 있어. 그런데 우리 아이가 2등급대 초반이야. 그러면 학교생활 우수자 넣었을 때가 훨씬 유리할 수 있겠죠. 대신 2등급대 중반부터는 우리 아이는 학교장 추천은 어차피 갈 수가 없고, 근데 솔직히 잘하는 아이들이 많이 내려오진 않을 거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아이들이랑 부딪히겠지 하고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여기 경쟁률 보이시죠? 이 경쟁률이 생각보다 허수 경쟁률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저를 못 맞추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세계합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합을 맞추다 보니까 저 내신에 대한 등급대가 조금 더 높게 형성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 보여요. 그래서 세게 걸고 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듭니다. 왜 그러냐면 저거 세계합 아니고 두 개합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기 나와 있는 내신 등급이 더 올라갈 것 같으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좀 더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 홍익대학교는 학교장 추천과 생활우수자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이 추천 전형 할 때도 내신에 대한 저 환산에 대한 점수 중요시하는 학교다 보니까 한번 구성을 해보시고 우리 아이 위치에 맞게끔, 그리고 최저가 통과가 된다라면 2등급대 중후반 아이들은 충분히 홍익대학교에다가 지원했을 때 합격률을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이해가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홍익대학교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다시 1대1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